충성! 안녕하세요, 공구차차차입니다. 날씨가 추워지면서 전국적으로 폭설이 내리기 시작했는데, 이렇게 겨울철에는 폭설이 내린 후에 빙판길로 인해 사람이 다치거나 큰 사고로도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염화칼슘을 뿌려서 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직접 이렇게 일일이 작업하게 되면 골고루 뿌리기도 어렵고 너무 힘듭니다. 이럴 때 꼭 필요한 게 이런 다용도 살포기인데, 이렇게 넓은 반경으로 골고루 뿌릴 수 있어서 훨씬 편하게 작업이 가능합니다. 이건 이번에 페리코라는 브랜드에서 출시된 다용도 살포기 에프티제트 사천오백 지티라는 제품인데, 오늘 이 제품 여러분들께 소개도 시켜드리고 나눔 이벤트도 진행할 예정이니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외형부터 살펴보면 전체적으로 기스가 잘 나지 않는 무광의 검정색 색상이고 전체적으로 굉장히 튼튼해 보였습니다. 제품 크기는 이 손잡이까지의 높이가 구십 센티미터 정도로 거의 모든 분들께 딱 맞는 적당한 높이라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이런 제품들은 조립하는 게 번거롭거나 뭐 까다로운 제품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이 페리코 살포기는 새 제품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조립이 되어 있는 상태라서 이 걸쇠를 연결해준 후에 손잡이만 조립해준다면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사용 방법부터 보여드리면 저는 이 사십육 리터 대용량 호퍼에 염화칼슘을 붓고 사용자에 맞게 간단한 세팅만 해준 후에 밀고 나가기만 하면 염화칼슘이 골고루 살포가 되어서 너무 편하게 작업이 가능하겠더라고요. 작동 방식이 바퀴와 연결된 기어장치가 있어서 바퀴가 굴러가면 이 원형 회전판이 돌아가면서 여러 방향으로 골고루 분사시키는 방식인데, 이게 바퀴와 연결되어 있다 보니 빨리 밀고 나갈수록 더 빨리 회전판이 돌아가게 돼서 작업 속도도 맞춰가면서 다양하게 작업할 수 있겠더라고요. 제가 앞서 말한 작업 전 간단한 세팅은 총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살포량 조절입니다. 손잡이 쪽엔 이 살포량 조절 레버가 있는데, 말 그대로 이 레버를 많이 열수록 많이 살포되고 많이 닫을수록 적게 살포되는 방식입니다. 상황에 맞게 사용할 수 있는 방식이죠. 두 번째는 살포폭 조절입니다. 대용량 호퍼 하단에는 앞과 좌우 이 상방향 살포폭 커버가 있는데, 원하시는 방향에 각도를 세팅 후에 레버를 돌려 고정만 시켜 놓으면 유용하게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각도 폭을 낮춰서 작업을 하면 폭이 좁게 뿌려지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제가 직접 사용해보니까 최고의 장점은 바퀴였습니다. 일단 바퀴 자체가 저가의 바퀴가 아닌 십이 인치 통발포 타이어로 엄청 튼튼합니다. 일단 이 제품 가장 많이 사용하게 되는 곳이 미끄러운 빙판길이나 논과 밭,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그래서 이 바퀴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크기도 크기지만 미끄러운 곳에서 문제가 없을 만큼 튼튼하고 방향 전환도 잘 돼서 거의 영구적으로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 외의 구성품은 이 플라스틱 거름막이 있어서 덩어리들을 걸러주면서 섬세한 작업이 가능하고, 방수 커버를 장착하게 되면 눈이나 비가 오는 날에도 작업을 할 수 있고, 작업 후에 보관을 할 때도 씌워 놓기만 하면 이렇게 완벽 방수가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수작업이 필요할 때 쓰이는 이 야전삽 구성품에 포함되어 있어서 유용하게 쓰일 수 있겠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이런 다용도 살포기는 빙판길에 염화칼슘을 뿌리는 것뿐만 아니라 농사에 쓰이는 비료를 살포한다거나 축산업에 쓰이는 사료를 살포할 때도 쓰이는 것처럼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페리코 다용도 살포기의 가격대는 십팔만 원대 정도로 시장에 판매가 되고 있는데, 이런 살포기들은 정말 다양한 가격대로 종류도 많습니다. 하지만 이 저가의 제품들은 번거롭고 까다로운 조립을 많이 해야 되는 제품들이 많고, 특히 이런 제품들은 야외에서 험하게 쓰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내구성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 부분에서는 이 페리코 다용도 살포기가 가장 괜찮다고 생각이 들어서 오늘 이렇게 소개시켜 드리게 됐습니다. 오늘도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 이 페리코에서 출시된 다용도 살포기를 나눔 이벤트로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촬영에 사용된 제품 한 대를 포함해서 총 두 대를 저희 구독자분들께 나눔 이벤트로 진행하려고 합니다. 나눔 이벤트 신청 방법은 영상 제목 하단에 구매하실 수 있는 링크와 함께 남겨드렸으니 참고 부탁드리고요. 그 전에 꼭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립니다. 이상 공구차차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충성!